안녕하세요. 누리는교회 성도 여러분, 서희성 목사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의 은혜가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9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clears throat> 아니라 우리는 성령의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아멘. 여러분, 우리는 어제 아볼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아볼로는 에베소에서 주의 복음을 전했고 또한 그는 그 자신을 따르는 여러 제자들을 두었습니다. 어제 말씀에서 나누었듯이 아볼로는 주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었지만 그는 복음 전체를 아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부족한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이제 아볼로가 활동한 그 에베소에 이제 바울이 다시 이렇게 오게 되어집니다. 그곳에서 오늘 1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떤 제자들을 만나는데 성경학자들은 이 제자들이 바로 아볼로의 제자라고 말합니다. 이제 아볼로의 제자들을 만나서 바울이 이렇게 묻습니다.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그러자 이들이 뭐라고 대답을 하나요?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다. 성령의 존재 자체를 모르고 성령이라는 용어 자체도 모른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3절에서 바울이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라고 묻습니다. 지금 성령 자체도 모르고 성령에 대해서 처음 들어본다라고 반응하는, 대답하는 이 사람들에게 바울이 매우 의아하다는 듯이 묻습니다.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냐라고 물어보니 이들은 요한의 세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4절에서 이제 그 요한 세례, 이들이 요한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는데 이 요한이 뭐라고 말했는지 이야기합니다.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여러분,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했습니다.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지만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물과 성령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의 세례를 지금 이들이 받았다고 이야기하지만 정작 이들은 알고 보면 요한의 세례조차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한이 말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여보, 오늘 사도 바울이 이들에게 묻습니다.
너희가 믿을 때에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들은 믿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라고 말한 것처럼 이들 사도 바울의 눈에 이들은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믿는 사람이었지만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온전히 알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우리도 우리 자신을 점검해 봐야 합니다. 우리도 믿는 사람이라고 말하는데 과연 우리는 무엇을 믿고 있는가? 온전한 것을 믿고 있는가? 완전한 것을 믿고 있는가? 아니면 이들처럼 믿는다고는 하지만 실상은 온전한 것을 믿지 못하는, 온전한 것을 알지 못하는, 실체를 알지 못하는 그런 부족한 믿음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는 우리 자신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여보, 우리는 성경 전체를 믿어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부분, 내가 들은 부분만 믿는 것이 아니라 성경 전체를 믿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믿는 자의 모습입니다. 그것이 진정 믿는다라고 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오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믿는다라고 하지만 무엇을 믿는지 제대로 된 것을 믿지 못하는, 알지 못하는 그들을 보면서 의아해하고 당황해하는 모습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성경 말씀 전체를 믿음으로 이 말씀에 기록되어진 예수 그리스도, 또한 그분을 통한 역사들, 또한 우리 가운데 이루어 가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들, 약속의 역사들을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진정한 믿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너희가 믿을 때에 라고 우리에게 묻는다면 우리는 성경 말씀 전체를 믿는 자, 이 말씀 한 절도 우리가 빼거나 더하지 않고 기록된 말씀 전체를 믿는 자라고 말하는, 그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